네, 안녕하세요. 김내교육장입니다. 오랜만에 동영상을 업로드하게 됐는데요. 네, 많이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부터 수승화강. 한국판으로는 오늘부터 수승화강이고 미국에서도 이게 예, 출판이 됐는데 미국에서는 네, 음, Water Up, Fire Down이라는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한 페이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 수승화강의 원리를 표현한 말이다. 네. 이전에 앞에 내용을 살짝 읽어보면 머리는 시원하고 아랫배는 따뜻하게 하라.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네, 이것을 한마디로 하면 수승화강의 원리를 표현한 말이라고 한 것입니다. 물기운은 위로 올라가 머리가 시원해지고 불기운은 아래로 내려와 아랫배가 따뜻해진다는 뜻, 뜻으로 나는 이를 건강의 황금 원리라 부른다. 당신이 어떤 육체적, 정신적 문제가 있든 수승화강의 원리를 일상생활 속에서 잘 적용한다면 그 문제를 개선할 수 있다. 보편적인 원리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적용된다. 수승화강 상태가 되면 우리 몸속에 어떤 병도 침범하지 못한다. 하지만 수승화강의 원리를 계속 어기고 무시하면 나중에 그 대가를 톡톡히 치러야 할 수도 있다. 머리는 시원하고 아랫배는 따뜻하게 하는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을 막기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쓰고 손을 자주 씻는 것만큼이나 중요하다. 그러니 매일 밥을 먹고 양치질을 하고 세수를 하는 것처럼 일상의 습관으로 만들기 바란다. 수승화강의 원리에 비추어 지금 당신의 몸이 얼마나 건강한 상태인지 점검해보자. 먼저 한 손으로 다른 쪽 팔을 이, 삼 초 정도 잡고 팔의 온도를 느껴보고 그 느낌을 기억한다. 이번에는 손으로 이마를 만져보고 이어서 목덜미도 짚어보면서 온도를 느껴본다. 이마나 뒷목이 팔과 비슷하거나 시원하게 느껴지는가?
지금 혹은 상당히 뜨겁게 느껴지는가? 이번에는 아랫배의 온도를 느껴보자. 아랫배의 표면이 아니라 뱃속의 온도를 느껴본다. 뱃속이 따뜻하게 느껴지는가? 차갑게 느껴지는가? 몸의 감각에 집중해본 경험이 적은 사람들은 뱃속의 온도나 감각을 느낀다는 게 낯설고 어려울 수 있다. 그런 사람들은 손이나 발의 온도를 느껴보면 된다. 양손을 마주잡고 손의 온도를 느껴본다. 손으로 발을 만져서 발의 온도를 느껴본다. 손이나 발이 따뜻하게 느껴지는가? 차갑게 느껴지는가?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뇌교육장 채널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